자, 우리가 볼록성에 대해서 수투를 공부할 때 정리한 적이 있어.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한 추가 정리가 필요하다면은 한 번 더 영상을 통해서 공부를 하면 되는 것 뿐인 거니까 굳이 시간을 우리가 만들어서 또 정리하진 않을 거고, 우선은 지금 요것만 놓고 봤을 때 판단만 다시 한번 해보시면 돼요. 판단만. 쉽게 판단하라고 제가 그래프를 그려놓고 얘기할게요. 우선은 요 정도 이렇게 잡아놓고 하자. <clears throat> 자, 이때 두 점의 위치를 잡을게요. A, B 0과 1 사이라고 했는데 이 A, B를 잡아놓고 얘기를 해볼게요. 여기가 X는 A고 여기를 X는 B라고 하자. 그치? 자, X축과 Y축의 위치를 일단은 우리가 좀 판단해보자면 그냥 요 정도 X축 잡아놔. 이게 크게 문제되지 않아요. 의미 찾아가는 데 있어서는 요 정도면 충분해요. 여기 Y 잡아놓고 여기서 이제 함수값을 조사해보시면요. 요 두 점에서의 Y값이잖아, 얘들아. 이 두 점에서의 Y값이면 요로 요렇게 보시면 되지. 요게 FA고요. 요게 FB예요. 그치? 자, 이때 문제에서 얘기한 누구? 이거. 얘는 어디야? 정역 X의 중점의 X좌표 맞죠? 요 지점이 A 플러스 B의 나누기 2가 되는 거지. <clears throat> 됐어요? 자, 그럼 이거를 대입했을 때 나오는 함수값. 거기에 요 함수값, 요 의미지, 요 의미. 자, 그럼 그 함수값을 찾으러 가려면은 올라가고 옆으로 가서 여기에 y값을 읽으면 이게 요 놈이 되는 거지. 쓸게요, 제가. 2분의 a 더하기 b f 요거야. 됐어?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이번에 이 오른쪽 요건 뭔데? 지금 여기 쓴 FA와 FB라는 y값의 평균을 뜻하는 거 맞니? 그치? 중점. 그러면은 이 그림상으로는 여기야, 여기. 됐어요? 그러니까 요 지점 있지, 요 지점. 요거의 y값이 요겁니다. 그럼 얘기 끝났어. <clears throat> 무슨 얘기 해주고 싶어? 빨간색이 파란색보다 크니? 커요, 작아요, 지금 현재? 크지? 그냥 단적으로 얘기할게. 무슨 볼록이야, 이거? 위볼이지? 위볼이면 이거야. 아볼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부등호 바뀌면 되는 거야. 그 정도야. 그치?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기역, 니은, 디귿 중에 0과 1 사이 구간에서 위볼인 걸 찾아주세요. 지금 그 질문인 거야. 됐어요? 자, 그럼 위볼인 걸 찾을 때 야, 솔직히 까놓고 해서 기역은 두 번 미분할래? 이건 이미 우리가 이미 머릿속에 있는 그래프잖아. 0과 1 사이 범위에서 얘가 위볼인지 아볼인지에 대한 판단은 어렵지 않다고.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야? 변곡에 대한 볼록에 대한 질문을 했다고 해서 무조건 2계도함수 까지 마. 1계도함수 도함수에서 그래프의 모양을 웬만히 우리 잡아오고 오셨잖아. 그 정도 선에서 잡히는 거는 잡고 <clears throat> 애매한 것만 두 번 미분해. 세 개 다 미분 세 번, 두 번 다 하지 마시고.
자, 그 정도만 언급해도 여기는 그래프 다 그릴만 해요? 혹시 다시 한번 보고 싶은 그래프 있으면 말씀하세요. 없는 걸로 알고 넘어간다.